예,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로 육 장 오 절 말씀으로 마귀와 더불어 싸워 승리하라 십삼 다시 삼 강 세 번째 시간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어, 간음하다 잡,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많은 사람들이 그 놓고 예수님 앞에 데려놓고 어, 그를 돌로 쳐 죽이려고 했을 때에 그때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대답 안 하시고 땅에다 무엇을 쓰실 때에 그들이 그 땅에다 쓰는 것을 보면서 어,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먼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져라. 그리할 때에 나이 많은 사람으로부터 젊은이들까지 다 그 쥐고 있던 돌을 던지고 돌아갔습니다. 죄 없는 사람이 이 죄를, 이 죄든 그 죄, 그것이 무슨 죄든지 없는 사람이 먼저 돌로 치라. 먼저 돌을 던지는 사람이 그 피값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죄가 있으면, 어, 뒤집어 쓰는데 그 피값을 성경에 보면 어른으로부터 어리, 어린아이까지 전부 다 돌을 놓고 집으로 가더라는 것이죠. 아이는 해당이 안 되니까. 우리로 치면 목사 장로하고 돌을 놓았더니 싹 빠지고 나중에 청년 젊은이가 너희가 해라. 그러고 그런 것처럼 갈릴리 망대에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깔아뭉개 죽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저 사람이 얼마나 죄가 많았으면 저렇게 깔려 죽을까. 하나님은 우연이 없다더니 그 무슨 죄가 저렇게 많아서 죽을까. 이것을 생각하더라는 것이죠. 그것이 그런 것이 아니고 그 시대에 부실 전부 다 부정직하게 사는 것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것은 지금 맛보기 경고였습니다. 계속 너희가 이렇게 부정직하고 상납하고 이렇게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내려 앉혀 버리겠다라는 경고입니다. 헤롯이 제물에 어떤 사람의 피를 섞습니다. 사람을 죽여서 피를 가지고 제물을 삼았습니다. 헤롯이. 그러면 그 사람에게 당한 사람들은 얼마나 죄가 많아서 그랬을까? 주님 앞에 그것을 물었을 적에 주님이 하는 말이 너희도 만약 회개치 아니하면 이와 같이 될 것이다.
그 사람이 그렇게 된 것은 내 죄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 일으키기 위한 경고다. 사사기 십구 장을 우리가 살펴보면 어떤 레위인이 첩을 하나 취합니다. 첩을 취하고 이 첩이 또 음행했고 레위 사람이 첩을 취했다. 이것이고 또 첩이, 첩이라면 아내도 있다라는 거죠. 이 레위인이 첩을 취해 놓으니까 이 첩이 행실이 바르지 못했습니다. 이 사람과 이제 못 살겠다. 그래서 그 첩을 친정으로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쫓아내고 보니까 이 레위인이 무슨 생각이 드느냐. 아, 첩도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이 낫다. 그렇게 해서 서너 달 만에 또 데리러 갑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가 엉망이다라는 걸 먼저 전제로 드리는 겁니다. 그만큼 음풍이 부는 그런 분위기다. 레위인이 그러면 밑에 있는 사람은 볼 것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첩을 데리러 갔다. 장인이 먼 길을 왔으니까 몸 좀 도두고 가라. 이렇게 해서 그 집에서 다섯, 닷새를 머물고 있는, 있다가 그는 중앙성소에서 일하는 사람이 닷새 성소를 비우게, 비우니까 그래서 이제 올라간 겁니다. 닷새 만에 올라가는데 해걸음에 베냐민 기브아에 도착해서 이 베냐민 지역에 있는 기브아라는 동네에 도착을 했는데 이 기브아 사람들이 너희 집에 어떤 노인이 이 레위인을 맞이했는데 너희 집에 들어온 레위 사람 남자입니다. 레위, 레위니까 그러니까 끄집어내라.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리라. 이게 상관하리라가 동성애입니다. 동성애를 하겠다고 끄집어내라. 이것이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입니다. 이 레위인이 그런 짓 하지 마라. 이 사람에게 첩이 있으니까 끄집어낼 테니까 보기에 조, 좋은 대로 하고 이 사람에게는 그런 짓 하지 마라 하니까 오히려 그런 말도 안 들었습니다. 이 레위인이 까닥 잘못하며 생각하면 자기가 이상한 상황이 벌어지게 생겼으니까 자기 첩을 보고 너는 원래 행실이 좀 더러운 여자니까 내가 나가서 어떻게 해봐라. 그러고 여자를 쫓아내고 문을 잠가 버렸습니다. 밤새도록 이 여자가 동네 사람들에게 시달려 결국 죽었습니다. 레위인이 뭘 먼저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내 죄에 대한 징계구나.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것인데 이것이 사사시대에 썩었다라는 것이 그거거든.
레위인이 자기 죄도 생각지도 않고 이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이 나는 아니 이 나쁜 사람들이 그래서 시체를 열두 덩어리로 나눠서 그 집, 각 지파마다 보냈습니다. 어떤 사람이 받아보니까 머리가 있고 어떤 사람들이 바라보니까 어떤 사, 다리가 있고 어떤 사람은 팔이 있고 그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같이 나중에 총회에 모여서 합쳐보니까 사람입니다. 그래서 레위인을 불러서 말을 하니까 전부 다 베냐민 기브아를 때려 죽이자 이 말만 하더라는 거죠. 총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러면 우리가 자 우리가 어, 물어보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에 어떤 크고 작든 우리가 각자 맞이하는 상황이 다 다르지만 그런 어떤 일이 황상경이 벌어졌을 때에 먼저 하나님께 묻는 습관이 돼야 되는데 이 베냐민 사람들이 그렇지 못했죠. 그렇지 않고 하, 아, 하나님께 그러면 자 물어봅시오, 물으십시오. 레위인에, 레위인에게 이렇게 일이 생기고 베냐민 기브아에게 이 정도 동성애까지 갔다면 갈 때까지 간 것입니다. 레위기서 십팔 장과 이십 장의 성적인 죄를 지적하면서 제일 마지막으로 간 것이 수간이거든요. 이 동성애를 넘어서 짐승과의 관계가 수간이거든요. 그리고 한 사람이 여러 명 상대로 하는 관계, 이게 동성애입니다. 이게 갈 때까지 간 것이 이 세계의 죄거든요. 그 중에서 그러면 동성애가 나왔다면 한 명이 여러 명 상대를 하는 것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과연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만의 죄냐? 우리 전체의 죄를 하나님이 적발하심이 아니냐? 이렇게 돼야 될 것인데 총회는 어떻게 했느냐? 자기 죄는 닫고 딱 닫아버리고 베냐민 기브아만 따지자, 이렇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사십만 명이 전쟁을 했는데 베냐민 기브아 사람들 다 합쳐도 이만 사천육백 명입니다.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싸우니까 베냐민이 이겼어요. 일 차 이기고 이 차 또 싸웠는데 이 차 또 베냐민이 또 이겼습니다. 그런데 삼 차 싸웠을 때에 이스라엘이 이겼습니다. 이겼는데 그래서 베냐민 지파의 남은 숫자가 남자가 몇 명 남았냐? 사천오백 명 남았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사람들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치고 이스라엘을 들어서 베냐민을 치더라는 겁니다.
그것을 왜인 줄 압니까? 아무도 하나님 편에 있는 사람이 없더라는 겁니다. 요즘으로 치면 목사와 장로가 싸우는데 알고 보니까 목사를 들어서 장로를 치고 장로를 들어서 목사를 치고 교회 성도들을 제대로 안 살았던 것을 다 엎어버리더라 이 말입니다. 그것을 전체적으로 범죄한 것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죄만 지적하고 자기 죄를 회개하지 않는 데에 대한 벌입니다. 남의 죄만 지적하지 자기 그 남의 죄를 지적하는 과정 속에서 나를 내 죄도 나 자신도 돌아봐야 되는데, 갈라디아에서 성령을 받은 사람이 어떤 범죄한 일을 발견하거든 성령 받은 사람, 신령한 너희는 먼저 그 사람의 온유한 심정으로 먼저 바로 잡아주고 원위치로 회복시켜주고 네 자신을 돌아봐라. 아멘. 반드시 우리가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런 죄를 안 지었나? 나는 요즘 이런 죄에서 깨끗하나? 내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삼 절을 앞에 있는 한번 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 육 장 삼 절이요. 시작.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니라. 어, 이것이 나는 끄덕없다. 목사님, 저는 끄덕없습니다. 제가 인격이, 인격이 성숙해서 이제, 어, 신앙도 성숙하고 이제 내가 그런 죄를 짓겠습니까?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좀 심하면 그 사람만 정죄되어지고 아예 그 죄에 대해서 깨끗한 사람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목사가 아니라 누구라고 할지라도 어떤 사람이라도 그 죄에서 만약에 안 지었다면 감사하십시오. 감사할 뿐이지 스스로 된 줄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직 덜 된 사람이에요. 사울도 생각을 쫓아 살고 다윗도 생각을 쫓아 살아, 쫓았습니다. 맞아요. 사울은 망했고 다윗은 블레셋에 내려갔는데 회복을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똑같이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었는데 어떤 사람은 막아주셔서 중지가 됐어요.
어떤 사람은 갈 때까지 가다가 세상으로 완전히 떨어져 버렸습니다. 은혜입니다. 되고 못 되고 못된 줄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누구든지 죄 아래에서 벗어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거든 어떤 사람 범죄한 것을 보면서 온유한 마음으로 바로 잡지 않고 자기 생각지도 않고 나는 이런 죄에서 내가 이 나이에 걸려들겠나, 내가 내 신앙 이 정도면 내가 이것쯤이야, 이 직분에 내가 이런 짓을 하겠나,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자, 사 절을 보겠습니다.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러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러면 자랑할 것이 만약 있다면 자기에만 있고 남에게는 할 것이 없다. 내가 이겼다면 이거 하나님의 은혜로 이긴 것이지 다른 사람 앞에 나를 의롭다고 거룩하다고 자랑하지 못하리라. 그럴 수 없습니다. 각각 자기 지, 자신의 짐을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다른 사람의 지혜, 죄를 지어짐도 지지만은 자기 자신을 돌아봐서 만약에 자기가 죄가 있다면 자기 죄를 끄집어 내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바로 살려고 애를 쓰고 자기 짐을 지고 다른 사람의 짐을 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받은 자의 죄를, 죄를 본 태도입니다. 죄를 보는 태도거든요. 너희가 성령을 받았다면 두 가지 삶을 살아라. 내적으로는 정과 욕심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옛날에는 정욕이 일어났다면 정욕대로 살아버렸는데 이제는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죄의 종이 안 되려고 여기고 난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고 여기고 죽으라고 의의 병기를 드리고 성령으로 시키는 대로 그 보조를 맞춰서 의의 병기로 드리, 병기로 자기를 드리면 그 사람은 신령한 성령 받은 사람 맞다. 그런 삶이 없다면, 그런 생각조차 없다면 곤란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제가 곤란하다고 했는데 좀 심한 말이 들어갈 수 있지만 여기서는 곤란으로 하겠습니다.
자기는 그렇고 다른 사람은 죄 지은 것을 보거든 그 사람을 향해서 온유한 심령으로 나도 옛날에 저랬는데 온유한 심정으로 그 사람을 바로 잡아주고 내 자신을 돌아봐서 이런 일이 없나 하고 나 자신을 잘해서 자랑하지 말고 자신 있다 하지 말고 자기 죄의 짐을 잘 지고 그렇다면 다른 사람의 사람도 돌봐주는 것, 그것이 성령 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이게 막 성령 받았다니까 무슨 막 이상한 짓을 하고 환상이 보이고, 예, 성령 받은 환상도 보이고 능력도는 귀신도 쫓이고 또 뭐 병든 자도 치료하고 은사도 열어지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열렸잖아요. 다 합니다. 그런데 성령 받은 사람이 그런 것만 하는 줄 안다고요. 진짜 해야 될 것이 성령 받은 자의 모습이 이 갈라디아에서 말하는 말이 성령 받은 사람이 먼저 이런 사람이 이렇게 이 자기 죄, 죄를 볼 줄 알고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자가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낫고요. 귀신이 보기만 소리만 질러도 땡 하기만 해도 도망간다니까요. 영적으로 영안이 열린다니까요. 이렇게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귀신이 있을 때 땡 하기만 해도 간다니까요. 아멘 좀 하세요. 하고 있으시잖아. 그런데 우리는 성령 받아야 된다고 막 여기저기 돌아. 근데 내적으로는 아무런 준비가 안 됐어요. 옛것이 제대로 변화된 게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결국 어떻게 나느냐. 막 병 고치고 치료하고 하는 거 저도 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하잖아요. 하는데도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적으로 변화가 돼야 되는데, 그래서 변화돼가 변화되지 않으니까 교회, 교회가 피차 물고 먹음으로 멸망하고, 교회가 아니라 서로 서로 짐을 섬기, 서로 서로 섬기고 남의 죄를 서로 서로 짐지를 짐을 지고 사랑으로 끌어안아 주는 그런 교회 모습이 되어가기를, 만들어져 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사랑, 성령 받은 자의 교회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들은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성령 받아서 성령 받은 자답게 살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성령과 보조를 맞추어서 같이 행진하게 하시고 성령의 마음을 일으켜 주실 때에 그와 더불어 일하게 해 주십시오. 자꾸 서원만 하고 결정만 하고 결단만 하고 안 행하고 또 안 행하고 어느덧 마음이 강팍해져 버립니다.
하나님 순종하게 해 주십시오. 복음 전하라면 그 말씀에 또 순종하고, 기도하라면 그 말씀에 순종하시고, 말씀대로 살아라면 최선을 다해서 여기시, 여기시, 여기시고 사는 자가 해, 되게 해달라고 기도도 하시고, 다른 사람의 죄를 보았을 때에 하나님이 듣고 넘길, 넘어가려고 하지도 말고 정죄하고 싶어도 싶지도 않게 하시고 온유한 심정으로 바로잡게 해주시고, 하나님 내가 받은 은사가 무엇인지 그 은사를 가지고 어쨌든 그 사람을 바로 잡아주고, 내가 가지고 있는 예언의 은사면 예언으로 그 사람을 바로 잡아주고, 내가 치유 축기의 은사가 있다면 그 사람을 그걸로 치유의 축기에서 바로 잡아주고, 여러분에게 또 어떤 상담의 은사가 있다면 그걸로 바로 잡아주시고, 가르치는 은사가 있다면 바로 잡아주시고, 그런 것을 바로 잡아주어서 은사가 그럴 때 필요한 겁니다. 그냥 은사 받으면 무슨 세상 다 가진 것처럼 그런데 아무것도 행하지 않아요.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뭔지 모른다. 그래서 말씀에, 말씀에서 우리가 먼저 말씀으로 우리가 변화가 되면서 그게 내가 하나씩 내 안에 있는 죄가 떨어져 나갈 때에 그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임하고 계속 임하고 바꿔지는 겁니다. 바꿔지고 난 뒤에 우리는 생각이 바뀌어야 돼. 그런데 남이 나에게 조금만 뭔가 조금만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그냥 열이 팍 올라와. 그러면서도 또 하나님 그러면서 내가 이게 열, 열, 열내서 혈기 내서 죄송합니다. 아니면 또 내가 하나님 내가 어떻게 이런 삶을 살아, 내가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내가 다시는 안 그럴 수 있도록 내 힘으로는 안 되는데 성령께서 나를 붙들어 주셔야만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자꾸 자기 자신과 싸우면서 자꾸 뭔가 변화되려고 하는데 무조건 받으려고만 해. 옛날에 하고 바뀐 게 뭐가 있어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할머니 그때 장독에다가 물 정한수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내 새끼 잘 되게 해주고, 우리 남편 잘 되게 해주고, 시험 잘 듣게 해주고, 건강해주고, 비는 거 비나이다, 비나. 이게 뭘로 바뀌었어요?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내 새끼 잘 되게 해주고, 너 내 무엇이 잘 되게 해주고, 뭐가 달라? 모양만 바뀐 거지. 생각은 안 바뀌었어. 어쨌든 그 은사를 가지고 그 사람을 바로 잡아주고 또 나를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그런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몸부림을 쳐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갈라디아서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이거 끝나면 기독론을 들어갑니다. 골로새로, 골로새로 들어갈 겁니다. 골로새서. 여러분들이 미리 읽어 놓으십시오. 한 번에 한 겁니다. 그러나 수십 번 들어도 여러분, 우리 자신이 안 바뀌면 수백 번, 수만 번이라도 들어야 돼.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 내가 그 말씀 붙들고 오늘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것이 있고 붙들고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나 자신을 먼저 보시고 돌아보시고 너 돌아볼 줄 아는 그런 믿음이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또 기도하시고, 오늘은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이 나라가 바로 서지 못하면 소돔과 고모라 등이 됩니다. 이 기브아가 그 기브아처럼 이렇게 아이 이제 최고 갈 때까지 간다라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을 대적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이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위정자들이 절대로 국회에 절대로 동성애법이나 차별금지법에 거론되지 못하게 해달라고 우리는 입술 벌려서 부르짖고 기도하십시오. 우리는 기도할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대적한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한 기도 한 분 한 분의 기도가 입술에 권세가 있습니다. 그 권세 있는 입술로 일대 부르짖고 기도하십시오. 아침에 온 거 힘없는 줄 압니다. 목소리 안 나오는 것도 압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정말 여러분이 진짜 배에 끌어올려서 할 수 있는 데까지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부르짖고 기도하십시오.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그렇게 되시기를, 나도 그렇게 내 안에 있는 죄가 끄집어낼 수 있는, 끄집어내달라고, 그래서 회개할 줄 아는 그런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은혜 가운데 교제하며 더불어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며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받음으로 또 우리가 하루를 세상 가운데 죄와 더불어 나와 더불어 마귀와 더불어 싸워 승리하는 귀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성령 받은 사람의 삶이 이 주님을 증거하면서 내 육체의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혀 삶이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것을 우리의 육체 욕심이 없어져 버렸거나 죽었, 죽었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 죄에서 우리가 죄에서 죽었고 이길 수 있는 사람인 줄 믿게 하시고 이 믿음 가운데에 더욱더 우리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고 애를 쓰게 해 주셔서 마침내 육체의 소욕으로부터 여러 가지 분야로부터 이 열다섯 가지 분야로부터 하나하나 벗어지고 승리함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마음을 일으키실 적에 성령과 함께 보조를 맞춰 함께 걸으라고 하신 주님, 우리가 어리석은 결, 어리석어서 결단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아멘 말만 하고 하나님 십 년 이십 년 세월만 보내는 하나님 미련한 그 병, 병, 미련한 자가 되고 병든 자 죽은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소욕을 일으키시면 우리가 순복함으로 성령과 더불어 보조를 맞추어 성령을 성령 받은 사람 답게 믿음으로 쭉쭉 자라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교회에 이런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이 있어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해 나가는 교회로 점점 더 소문이 나서 자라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사랑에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면서 헌신하는 마음, 희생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것인데 성령으로 이것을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는 마음을 있어, 있어야 될 것인데 성령이 이것으로 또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희생할 것 같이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희생해 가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교회를 멋지게 성장시켜 주옵소서. 나도 그렇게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